매일경제 2월 6일자 기사에 보면은 연령대별로 ELS 판매 현황이 나왔죠. 70대 이상이 11%, 60대 이상이 29.5, 50대가 30.6%, 40대, 30대, 20대. 매스컴에서 집중을 하고 있는 게 65세 이상 노령자에게 집중되어 있는데 이제 그들이 잘 알지 못하고 가입했다, 설명이 부족했다, 은행원이 시키는 대로 작성을 한 것뿐이다, 충분히 알지 못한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불완전 판매이다. 이것은 이제 조사 기관에서 판단할 문제이고, 65세 이상 노령자의 계좌수가 5분의 1이라고 하죠. 65세 이상 계좌수가 20%인데 그럼 나머지 80%는 그 손실이 당연한 것이냐 라는 문제에 봉착하게 되죠. 그리고 그러면 만약에 보상을 하게 된다면 그 보상은 어떻게 될 것인가? 고연령층만 보상해 줄 것인가? 그러면은 보상을 받지 못하는 고연령층이 아닌 사람들은 보상을 안 해줄 것이냐? 그럼 보상을 안 해주는 이유는 무엇이냐? 이런 것이 또 쟁점이 될 수 있죠. 알고 했을 가능성이 크니까 자신들의 손해는 자신들이 다 떠안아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가? 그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자를 것인가? 가령 나이로 딱 자른다고 치면 65세 이상은 고령자이기 때문에 판단이 부족했다, 그래서 보상을 해줘야 된다고 치면은 그러면 64세는? 그렇게 되면 64세까지 해준다고 치면 그러면 63세는? 그러면 62세는? 그럼 61세는? 굉장히 애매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이로 자를 수 없고 충분히 판단이 불분명했거나 불완전하다고 확실시되는 조건을 갖췄을 때만 보상이 될 수도 있죠. 만약 그렇게 됐을 때는 2019년에 DLF 문제도 있었고 그 전에도 펀드 문제가 있었고 이런 비슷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점점 은행들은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려는 서류를 준비해왔고 그런 수단들을 받아왔죠. 그래서 자신들의 회피 수단을 충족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보상받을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은 많이 축소가 되겠죠. 가장 화가 나는 거는 이 ELS와 비슷한 문제가 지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과거에 은행에서 펀드 상품, 유럽 펀드, 일본 펀드 제대로 설명을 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었다. 그래서 손실이 크게 발생했던 적이 있었죠. 거기에 2019년 DLF 손실을 봤던 경험이 있죠. 전혀 없었던 문제가 아니고 과거에 있었던 것이 기출 변형된 문제란 말이에요. 왜 발전이 없이 똑같이 또 이런 사건이 되풀이되고 있는지, 은행도 그렇고 투자를 하는 사람도 그렇고 왜 나아지질 않는지, 시간은 지났는데 피해액은 더 커졌는지, 이것뿐만이 아니도 전세 사기도 그렇고 영끌 문제도 그렇고 과거에 없었던 게 아닌데 똑같은 일이 또 발생을 하고 있는데 왜 나아지지 않는지, 안타까울 뿐이죠. 중요한 거는 대책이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발생을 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것인데, 이에 대해서 이제 대안으로 생각해 보면은 65세 이상이냐 아니면 연령을 정해서 고연령자들에게는 가입시키지 못한다, 가입하지 못하게 한다 라는 제한을 두는 것은 이게 문제없이 계속 흘러가면은 가입 못하는 사람은 3% 이율을 받을 수 있고 가입하는 사람은 5% 이율을 받는다고 쳤을 때는 이 이율에 대한 문제가 결국 쌓이고 쌓이면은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거는 원천적인 해결책이나 대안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은행에서 아예 ELS 상품을 판매하지 못하게 하는 편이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그리고 원금 손실이 있는 상품 같은 경우는 서민들이나 고연령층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은행이 아니고 증권사를 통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해서 좀 가입이 어렵게 하는 그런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 이자를 더 받고 덜 받는 문제는 살이 깎여 나가는 문제란 말이에요. 원금 손실, 지금같이 ELS 같은 경우는 50% 이렇게 이상 나게 맞다 보면은 이거는 뼈뿐만 아니라 장기가 파손되고 생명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큰 타격을 받죠. 그 퍼센트가 확률이, 사건이 터질 확률이 굉장히 낮다고 해도 투자자와 판매자 모두 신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전 영상에서 말했던 금 실물 투자 마찬가지로 어떤 것이 유행하거나 어떤 것이 갑자기 상승했을 때 한 번 더 돌아보고 그것에 대한 위험은 없는지 문제점은 없는지 살펴보고 투자에는 항상 신중하시기 바랍니다.